이 부분은 학계에서도 많은 논란이 있고 또 국민들 속에서도 역사 기억이 많이 일치한 부분도 있지만 다른 부분도 있습니다. 따라서 제 판단에는 제가 혹시 무슨 문제가 있는지 이런 부분을 더 공부하고 역사적 사실과 또
오늘은 퇴장을 해주시고 퇴장을 하셔서 본인의 그간의 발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진지하게 다시 한번 성찰해 보시기를 권고하고.
일제강점기 선조들 국적은 일본이라고 인사청문회에서 말했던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이 야당 의원들 공세에 계속 시달리고 있습니다. 김문수 장관은 지난 9월 9일 국회 환경노동위에 처음으로 출석해서 김 장관님의 부모님은 일본 국적인가 이런 유도성 야당 의원 질문에 대해 의원님의 부모님도 일제시대에 살았을 테니 알아보면 다 알 것이 아닙니까? 라고 답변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를 친일이니 어떠니 하는데 내 선조가 항일 의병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벌어지고 있는 국적 문제에 대해선 학술적으로 우선 정리되어야 합니다. 라고 답변했습니다. 이에 야당 의원들이 일본 입장 대변한다, 헌법 부정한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김 장관의 퇴장 명령했습니다. 다음은 주익종 이승만학당 이사가 페이스북에 올린 글입니다. 일제시대 조선인 국적 논란 쟁점에 대해서 이 글 보시면 더 이상의 의문 없을 겁니다. 일제하 조선은 일본에 합병되었으나 일본 법이 그대로 다 시행되지는 않는 이법 지역이었습니다. 여기서 이법이란 다른 법 이런 말입니다. 일본은 조선의 칙령으로 일본법을 적용하기도 하고 총독 명령으로 조선에만 적용하는 별도 법령 제정 시행하기도 했었습니다. 예컨대 재령인 조선민 사령과 조선 형사령은 기본적으로 각기 일본 민법과 일본 형법을 시행하되 부분적으로는 조선만의 특수한 법조항도 시행한다고 규정한 거였습니다. 이렇게 된 결과 조선은 일본의 일부, 즉 하나의 지방이면서 또한 본래 일부와는 구별되는 그런 지위를 갖게 되었고요. 바로 조선은 본래 일본 내지와 구별되는 외지가 되었던 거죠. 대만도 사할린도 외지였습니다.
내지, 외지 모두 일본 제국에 속했고요. 각 주민은 모두 일본인이 돼 각기 내지인, 조선인, 대만인, 그리고 남사할린 주민 이렇게 분류됐습니다. 즉 일본 제국엔 크게 내지인과 외지인이 있고 외지인엔 조선인, 대만인, 남사할린 주민인, 가라후토인 등이 있었던 겁니다. 이들 국적은요, 모두 일본인이었습니다. 그게 조선, 대만 이런 나라 합해서 일본이라는 한 나라로 합친 병합의 결과였던 거죠. 서울대 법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까지 역임한 조국 의원이 지난 8월 29일에 페이스북에 뭐라고 게시했냐면요. 일본 국적법이 조선인에게는 적용되지 않았다. 이렇게 조국이 말했습니다. 이건 엉터리입니다. 일본 국적법을 조선인에게 적용하지 않는다는 법령, 조치가 없었기 때문이죠. 그가 사실상 법알못이라는 걸 다시 한번 드러냈을 뿐입니다. 당시 일본 국적법에는요, 병합된 조선의 주민, 조선인의 국적 여하에 관한 규정 없었습니다. 병합된 이상 모두 일본인이었던 거죠. 제국 내에서 본래 일본인인 내지인과 조선인은 분명하게 구별됐습니다. 호적 관련법이 달라서 일본인은 호적법 적용받았고요. 조선인은 1909년에 제정된 민적법 적용받다가 1923년에 조선 호적령이 제정되어 그것에 적용을 받았습니다. 이 두 법령을 적용함에 따라 조선인이 내지에 건너가 살며 낳은 자녀는 조선인이었고, 반대로 내지인인 일본인이 조선에 건너와 살다가 낳은 자녀는 내지인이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속인주의라는 겁니다. 내지인과 외지 조선인을 구별하는 건 호적법을 적용받느냐 아니면 민적법을 적용받느냐, 그거에 따라 결정됐습니다. 결론적으로 내지인, 외지인 국적은 모두 일본이었고요. 그 안에서 내지인, 조선인, 대만인의 구별, 즉 차별이 있었던 거죠. 일제치하 조선인은 외지인, 일본인, 곧 조선인, 일본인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일제하 조선인 국적에 대해 그간 수집한 자료 및 논문 토대로 정리하면 다음에 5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대한제국은 일본에 병합되어 소멸하고 지역명이 조선, 지역민은 조선인으로 불리게 됐습니다.
둘째, 한일병합은 한반도가 일본 영토로 그 주민인 대한제국 신민이 일본 국민이 되는 걸 뜻했습니다. 조선인 국적이 일본이라는 건 일본 정부의 공문서로 확인됩니다. 셋째, 일본 제국은 내지와 외지로 구성됐고 내지와 외지 각 지역엔 서로 다른 법이 시행됐죠. 그리고 주민 역시 내지인, 조선인, 대만인 등으로 구별됐습니다. 주민의 구별 근거는 각각의 호적 제도에 있었습니다. 일본은 1871년 호족법, 조선은 1909년 민적법, 그리고 1923년에 조선호적령, 대만은 1895년 호적제도 시행되었고요. 다만 외지란 말은 1929년경에 등장했습니다. 넷째, 일본인은 내지인 더하기 조선인 더하기 대만인, 이게 일본인이었습니다. 조선인은 일본 국적의 조선 호적 보유자였고요. 일본 열도에 있는 본래 일본인은 내지인이라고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조선인, 대만인도 일본인이었기 때문이죠. 다섯째, 대만과 달리 조선은 일본 국적법을 시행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만주 조선인들이 국적법의 국적이탈 조항 악용해서요, 일본 국적을 버리는 걸 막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은요, 김 장관 부모는 일본 국적인가? 야당 의원 질문에 김문수 답변은, 그리고 주익종 이승만학당 이사의 일제시대 조선인 국적 논란의 쟁점은 이것, 더 이상 의문은 없다. 칼럼을 편집해서 전해드렸습니다. 오피니언 리더들이 많이 보는 인터넷 신문 최보식의 언론은 국내 최고 기자 안목으로 만드는 거의 유일한 고품격 인터넷 신문입니다. 이 신문을 보는 여러분도 고품격 독자이시죠. 인터넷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 최보식의 언론 검색해서 들어와서 함께해 주시죠. 유튜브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쇼츠도 응원해 주시면 유튜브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